공격해. 어, 어?
오, 대박! 쫀득. 어, 아, 잘 잤다. 오늘도 아주 좋은 아침입니다, 여러분들. 그쵸? 오늘 재밌게 한번 몬스터 스쿨 컨텐츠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헤, 오늘도 어떤 멋있는 몬스터를 만들지 아주 기대가 되는구만요. 그죠? 헤헤. 오늘은 어떤 몬스터를 만들까? 히히, 재밌게 몬스터 만들어야지. 잠깐만, 소리가 안 켜져 있구만. 오케이. 재밌게 몬스터 만들어야지. 저번에 내가 골렘을 만들었단 말이. 얘 왜 이렇게 탔어? 야, 뭐야? 타버린, 타버린 골. 뭐야, 너 나와봐, 야. 야, 나와봐. 얘 왜 이래, 얘, 야. 왜 이래, 왜 이렇게 탔어? 타버린 골렘? 아, 이것도 힘 잃어버렸네, 내가. 아이씨. 에이, 모르겠다. 그래도 크니까 뭐 세겠지 뭐. 에이, 모르겠다. 아, 연구도 실패했네. 아, 맨날 성공한 줄 알았는데 맨날 조금씩 조금씩 삐걱거린단 말이야, 이게. 아, 또 실패했구만. 뭐 다음에 또 멋있는 몬스터 만들면 되지 뭐. 그래, 더 잘 만들면 되는 거야. 에이, 일단 가가지고 배박사나 보러 가겠구만. 음. 영, 오, 요번엔 배박사 뭘, 뭘 만들었는지 아주 모르겠지만 그래도 나의 몬스터에 비해서는 택도 없지. 좋아. 일단은 가볼까나. 롤롤롤롤롤롤 우리의 연구실. 롤롤롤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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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봐 배박사.
안녕!
뭐야?
백화마을에 온 걸 환영해!
뭐라고?
백화마을에 온 걸 환영해!
뭐, 뭐 잘못 먹었어?
나는 백화야. 그리고 여기 있는 거는 뭐야?
내 타버린 골렘이야.
왜 이렇게 탔어? 어, 아이고 너무 심각하게 탔는데 이거. 태닝을 열심히 했구만.
맞아, 태닝, 태닝을 열심히 한 게 아니라 갑자기 탔더라고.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너가 또 얘, 어, 어디다가 또 이렇게 바, 밖에다가 내놨지?
뭘 집에다 가만히 <laughs> 냅뒀는데 갑자기.
이 추운 겨울날에!
야, 집, 집에다 가만히 냅뒀는데 탔어.
오늘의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마이너스 십이 도!
뭐야 갑자기 개 뜬금, <laughs> 개 뜬금없잖아. 뭐야 너 오늘 왜 이래 오늘.
아, 오늘 저기 그 내가 너무 기분 좋은 일이 있었어.
음, 무슨 일인데?
어이, 내가 저기 아주 귀여운 걸 만들었거든.
귀여운 거 만들었다고? 아, <laughs> 아, 또 이상한 거 만, 또 이상한 거 만들었어.
항상 나의 연구는 이렇게 어, 성공을 한단 말이지. <laughs>
이게 뻔한데 뭘 또 귀여운 걸 만들어. 맨날 이상, 귀엽다 해놓고 맨날 이상했잖아. 와, <laughs> 진짜.
이거 봐, 너무 귀엽잖아. <laughs>
대왕 스켈레톤 저거 뭐야 저건 또 어딜 봐서 귀여운 거야 저게.
너 그거 아- 그거 아니?
뭐
너 여기 갈비뼈 여기 이거 사이에서 미끄럼틀도 탈 수 있다?
안되겠다. 처리해 골렘. <laughs> 공격해 골렘. 없애버려. 무슨 이상 헛소리 하고 있어. 뭐 없애버려 골렘.
이거 저 타버린 어?
좋아. 뭐야?
저 골렘 따위 그냥 밟아버려!
야 뭐야? 야 뭐야? 안돼 골렘. 젠장. 에이씨, 또 만들러 가겠구만. 아, 뭐야 이거 뭐야 저거 왜 이렇게 커?
<laughs> 어, 누누이 말하지만 어, 나의 식비의 절반이 쟤한테 가, 가고 있단다.
에이. 얼마나 먹인 거야 도대체. 어쩐지 크더라 씨. 빨리 빨리 가서 나도 새로운 몬스터 만들어야지. 에잉, 퇴퇴.
어이, 저기 자네 어디 가게?
각퇴, 각퇴.
어이, 일로 와봐. 너 그 침으로 내가 너 얼굴에다가 그냥 마사지를 해줄라니까.
왜요? 에, 싫어요.
일로 와봐.
미안해요. 제, 잘못했어요 선생님.
예.
잘못했어요.
<clears throat> 어쨌든 내가 너에게 좋은 소식을 알려줄라 했더니 어 선생님 선생님한테 어 침이나 뱉고 어?
예. 선생님 아닌데요. 박사님인데요.
아유 맞아 맞아 박사 박사나 선생님이나.
<laughs> 그 뭐 뭐요? 좋은 정보.
아니 저기 있잖아 이거 학교 뒤편에 파피루스 아니 파피루스?
예. 파피루스요?
응!
언더테일 파피루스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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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 왜요?
파피루스가 호박을 훔쳐먹고 있단다.
갑자기요? <laughs>
아, 나 진짜 너무 이거 골치 아파 죽겠어. 어디서 갑자기 튀어왔는지 모르겠는데.
오늘은 무슨 뼈, 뼈 특집이야 오늘?
아, 호박을 싹 다.
알았어요, 갔다 올게요. 오늘 무슨 뼈 특집, 파, 파피루스, 언더테일 파피루스 갑자기 왜 와?
빨리 갔다 와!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무슨 저 만든 것도 뼈고, 어? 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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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치셨나 혹시? <laughs> 어? 뭐지? 파피루스가 나왔다고? 뭔 소리야? 어떻게 이 호박 호박을 파피루스 호박을 먹고 있어? 파피루스 호박을 먹고 있어. 말이 이상했네. 어? 여기 주변인가? 진짜 있네. 쟤 뭐야? 뭐야? 왜 여기 있어? 감자 먹고 있구만. 호박 다 먹고. 에이 모르겠다. 저, 저, 어, 어, 파, 파피루스가 왜 있지 갑자기? 아무튼 뭐 몰라. 일단 잡아가지고. 어? 잠깐만. 파피루스? 언더테일? 좋아, 이번엔 언더테일 샌즈를 만들어야겠구만. 오케이, 오늘은 샌즈다. 이 파피루스 녀석을 잡아서 샌즈를 만들어야겠구만. 좋아, 파피루스의 뼈 조각으로. 어, 좋아, 뼈 조각으로 어, 강력한 뼈 조각을 얻었구만. 좋아, 이 뼈 조각으로 오늘은 샌즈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주 강력한 샌즈를 만들 수 있겠구만. 좋았어, 가자구. 랄랄룰룰랄룰루 룰룰랄룰루. 강력한 뼈 조각으로 우리의 샌즈를 한번 만들어 볼까? 오케이, 좋아 좋아. 아, 잠깐, 이 좀비를 잡아가지고 뼈, 뼈 좀 얻자. 오케이, 이 뼈 육십사 개를 얘가 주니까. 오케이. 오오오, 왜 이렇게 좀비 많아? 어, 이, 이 자식들. 오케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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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식. 어, 일로와 자식. 없애버려 없애버려. 오케이, 잘 싸우고 있구만. 에, 얍. 오케이, 좋았어. 아, 뼈 조각 두 개 버리고 감자도 버려. 어, 뼈 육십사 개 얻었고. 자, 강력한 뼈 조각도 얻었고, 요번에 뼈로만 뼈로만 이루어지게 해야겠구만. 오케이. 그러면 또 뭐가 있을까? 잠깐만, 샌즈니까 마법, 마법의, 마법의 힘도 필요하니까 어, 뼈 조각 하나 더, 그 공룡 위에 공룡 잡고, 그리고 어 마법의 힘을 좀 얻을 수 있게 어 블랙 드래곤의 힘도 얻어야겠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여기서 공룡, 여기서 맨 위에 그 공룡 잡고 발톱 얻고. 좋아. 발톱 얻은 다음에 다음 층 가서 어 다음 층 스킵하고 바로 대정원 가, 대공원 가가지고 거기 있는 몬스터 잡아야겠다. 오케이. 새로운 몬스터 하나 더 발견해봐야겠구만. 좋았어. 일로와 공룡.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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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얍 얍 얍 얍 얍. 공룡도 잡아주고 이 발, 발톱을 얻어야 돼. 발톱 발톱 얻어버려. 발톱 얻어버려. 오케이, 나이스. 발톱도 얻었고. 자, 한 층 더 올라가서 다음 층으로 갑시다. 오케이, 다음 층으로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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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 출발. 다음 층으로 와서 옆. 오케이. 자, 여기 한 층 더 올라갑시다. 여기서도 한 층을 더 올라가주죠. 냠냠냠냠냠 냠냠냠냠. 일미도 스킵해주고. 안되겠다. 디오피 얍. 오케이, 한 번에 왔구만. 좋았어. 자, 다음 공원으로 가, 갑시다. 오케이, 여기 블랙 드래곤도 잡아주고 여기서 마법의 힘을 얻어주자고. 마법의 힘을 얻고 도로, 돌아다니다 보면 새로운 몬스터가 있겠지? 좋아. 일로와 드래, 일로와 이 자식 드래곤 녀석. 일로와 블랙 드래곤. 일로와 드래곤 잡아주고. 오케이, 블랙 드래곤 일로와. 순순히 너의 힘을 내놓, 내놓거라 블랙 드래곤. 일로와. 얍 얍 얍 얍 얍 얍 얍 얍 얍 얍. 오케이 오케이. 블랙 드래곤 힘도 얻었고. 좋아. 어 저기 뭐야 이거. 엥? 트리케라톱스잖아 이거. 좋아. 이거 트리케라톱스 잡아가지고 뿔 얻으면 되겠다. 오케이. 구석에 몰아. 오케이. 구석에 몰아. 어, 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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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아. 못 때리게 못 때리게. 어 좋아. 어 때리네. 에이, 모르겠다. 일로와 트리케라톱스. 너의 뿔을 낸다라. 너의 뿔을 가지고 어, 강력한 샌즈를 만들겠어. 강력한 마법의 힘과 이 뼈들로. 좋아. 오케이. 오 좋아. 어, 뿔과 뭐 발톱 뭐 뼈 조각 다 얻었네. 오케이, 좋았어. 이 정도면은 굉장히 강력한 샌즈를 만들 수 있겠구만. 이 막 드레, 블랙 드래곤 힘도 얻었으니까 블랙 드래곤이 힘을 쓰는 강력한 샌즈를 만들 수 있겠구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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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뻔했다. 아이고 아이고 컨트롤. 오케이, 좋았어. 자, 이제 교실로 경건한 마음을 가지고 들어가야겠구만. 이 강력한 몬스터를 만들기 위해서 말이지. 좋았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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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요 오케이요. 여기서 아주 강력한 몬스터를 만들 수 있지요. 랄랄랄랄라. 강력한 몬스터를 만들어야지. 자, 여기서 딱 들어간 다음에 얍 얍 얍 얍 얍 얍 얍 얍 얍. 오케이. 뭐야? 뭘 매박사?
안녕!
얍.
환영해! 아!
말이 많구만. 자,
백화샵 온 걸 환영해.
뭐라고?
티엔티를 팔고 있단다.
필요 없어. 뭐야, 이 왜 파는 거야?
인간, 이 일을 두고두고 후회할 것이다.
너나 후회할 준비하고 후회할 준비해라. 나와라 샌즈! 너 힘을 보여주자고!
오!
오! 오, 샌즈다, 샌즈.
오.
오, 대박. 일로와, 샌즈. 오, 대박. 잠깐, 밖에, 밖에 나와서 봐야겠다. 얼굴이 꼈네, 자꾸. 오, 대박. 샌즈를 만들었구만. 좋았어. 이 샌즈로 말할 것 같으면 아주 강력한 몬스터지. 너, 너의 <laughs> 의지가 충만해지긴 무슨 너의, 너의 스켈레톤 의지가 꺾여버릴 것이야.
백화의 의지가 충만해졌다.
좋아, 샌즈. 오오오, 대박, 대박. 오, 샌즈. 가, 어, 가자, 샌즈. 너의 힘을 보여주자. 마법의 힘을 가진 샌즈. 너의 힘을 보여주자고. 출발해, 샌즈.
덤벼라!
대왕 스켈레톤 잡아버려.
대왕 스켈레톤 가라!
공격해, 샌즈.
핫! 핫! 공격해! 어!
오, 대박.
어!
오, 야, 뼈 날리는 거 봐.
야!
오, 공격해, 공격해, 공격해.
후퇴!
나이스, 나이스. 갈비뼈 다 날려버려.
아, 때리라고 때리라고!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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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척추뼈! 척추뼈 빠뜨려버려!
나이스!
안 돼!
에, 잘했어, 샌즈.
아! 이게 무슨 짓이야!
예, 다음에 좀 더 강력한 몬스터 데려오라고. 알겠어? 예.
화난다.
히히. 여러분들 재밌으셨나요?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요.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